안녕하세요, 데릭입니다. 오늘은 따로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봄 코디 많이 기다려주시고 있는데 오늘은 봄 그 자체, 내가 봄이다. 바로 알리스입니다. 알리스는 미니멀리즘을 베이스로 현대적인 감각적인 무드를 담아내는 브랜드입니다. 과연 저는 어떤 방식으로 알리스의 이십오 에스피 시즌을 또 풀어냈는지 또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콘트라스트 집업 워크 자켓 워시드 블랙입니다. 세미 오버핏 실루엣의 데님 워크 자켓입니다. 카라 코듀로이 배색 디테일로 러프함을 같이 보여주는 아이템인데 washing감이 더해지면서 더 극대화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너에 실키한 스트라이프 셔츠와 스트라이프 데님 팬츠, 그 위에 집업 자켓 너무 잘 어울리죠. 딱 집업을 풀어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코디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저는 영상을 촬영을 할 때 다양한 포즈, 다양한 그런 각도에서 조금 룩을 보여드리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의자에 앉아있을 때 딱 요런 무드, 이너에 어두운 셔츠 안에 나시 하나 입어주는 좀 여유롭게 풀어주시면서도 추천드립니다. 디스턴트 플랩 데님 트러커 자켓 빈티지 브라운입니다. 솔트 브러쉬 washing으로 빈티지한 무드가 매력적인 trucker 자켓입니다. 특히 전면부 포켓을 square 형태로 제작해서 시각적인 디테일이 예쁜데 상하의 washing감을 유지하면서 setup식으로도 한번 코디를 해봤어요. 그냥 이너에 셔츠 하나만 입는 게 아니라 셔츠 안쪽에도 블랙 나시를 입어주면서 한 번 더 감도를 올려봐 주셔도 좋고, 색감을 배치해주면서 팔을 툭툭 올려줬을 때 슬쩍 보이는 블루톤과의 조합도 좋았습니다. 그냥 daily하게 매치해볼 만한 코디는 그레이 데님 팬츠, 요거 예쁩니다. 다이애그널 스웨이드 트러커 자켓 브라운 색상입니다. 스웨이드 특유의 섹시함이 대박인 자켓입니다. 아마 올해 봄에는 스웨이드, 특히 브라운 색감의 스웨이드가 저는 대세할 거라고 보는데 사선 지퍼와 리벳 디테일, 앞쪽 툭툭 러프하게 나눠진 라인감도 매력적이고 무조건 그레이와 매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스트라이프 셔츠, 그레이 데님 팬츠, 그 외에 브라운 trucker 자켓 마찬가지로 이런 무드 너무 섹시하고 팬츠에 블루 데님만 바꿔줘도 조금 더 light해지면서 더 러프하게 팔도 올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코디도 추천드립니다. 아! 아직 안 끝났어요. 조금 입다 보니까, 여러가지 입다 보니까 어두운 톤의 팬츠와의 매칭도 잘 되더라고요. 셔츠는 더 러프하게 빼면서 레더 가방으로 무게감을 추가해주는 코디도 같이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포인티드 실키 스트라이프 셔츠 화이트 색상입니다. 오버핏 실루엣 적절한 폭의 카라 라인, 전면부 one pocket과 알리스만의 금속 로고 장식, 무엇보다 이 실키한 소재감이 제 마음을 또 사로잡았는데 일단 무조건 넣입을 하면서 팬츠와의 조합, 근데 이 카라 라인이 적당하게 벌어지는 게 되게 깔끔하네요. 단순히 아우터 안에 보여지는 게 아니라 아우터 소매를 걷어줬을 때 스트라이프만이 보여줄 수 있는 디테일도 좋았고, 제 one pick 코디는 베이직한 블레이저에 그레이 팬츠 입어주고 실키한 셔츠, 베이지랑 은은한 실키함, 그리고 블랙 가방으로 마무리. 요건 꼭 캡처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포인티드 시어서커 스트라이프 셔츠 화이트 색상입니다. 실키와 다르게 시어서커는 따뜻함이 더 느껴지기도 하는데 확실히 같은 디자인이어도 텍스처가 다르니까 뭔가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나죠. 그레이 블레이저 아우터와 데님 팬츠 그 안에서의 시어서커 디테일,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카라 라인이 단추를 풀었을 때 자연스럽게 벌어지기 때문에 요것도 알리스 셔츠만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콘트라스트 빈티지 데님 워크 셔츠 인디고 블루 색상입니다. 빈티지한 컬러감과 브러쉬 워싱, 전면부 절개 라인과 와이드 포켓 데님 워크 셔츠입니다. 특히 워싱감이 데님 팬츠와의 조합이 제일 깔끔했던 것 같아요. 그 위에 스웨이드 자켓으로 살짝의 색감을 추가해봐도 좋고 데님과 스웨이드의 재질감 대비를 보여주셔도 좋았습니다. 데님이 주는 러프함도 있지만 데님이 주는 정갈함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럴 때 블레이저 안에 가볍게 코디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믹스드 크롭 니트 가디건 네이비 색상입니다. 다양한 원사들이 섞인 mixed crop 가디건입니다. 한 가지 톤이 아니라 전체적인 블루톤에 밝은 톤, 어두운 톤들이 섞여 있어요. 그레이 카고 팬츠 그 위에 숏한 기장감의 가디건, 확실히 단품도 좋지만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안쪽에서 매치했을 때 보여지는 이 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숏하다 보니까 아우터와의 매칭도 좋고 one brand 코디가 조금 깔끔했던 게 이렇게 스트라이프 데님 팬츠 좋았습니다. 스트라이프 리버스 카펜터 데님 팬츠 블랙 색상입니다. 스트라이프 패턴감 그리고 카펜터 디테일이 매력적인 팬츠인데 요걸 제가 지금까지 한 세 번, 일주일에 세 번은 입었을 거예요. 워싱감과 함께 보여지는 라인감도 더 다리가 길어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고 저는 워싱 셔츠와 같이 코디를 해주면서 그 무드를 이어갔습니다. 이 카펜터 디테일도 스트라이프를 한층 더 멋스럽게 만들어주고 봄에 위에 아우터도 툭툭 매치해주면 정말 멋스러운 코디가 완성되더라고요. 숏한 기장감의 이너와 아우터와의 매칭 너무 추천드립니다. 스트라이프 리버스 카펜터 데님 팬츠 미드 블루 색상입니다. 블랙 색상이 있다면 미드 블루 계열의 데님 팬츠에 또 빠질 수 없죠. 블루가 주는 캐주얼함도 있고 무게감을 덜어주는 효과도 있는데 셔츠와 그 위에 블레이저로 깔끔하게 연출한다거나 요 스트라이프 셔츠와 스트라이프 팬츠로 디테일을 유지하니까 아마 조금 더 길어 보여서 체형적인 보완도 될 거라고 봅니다. 저는 여기서 체크 셔츠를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슬랜트 포켓 오버핏 체크 셔츠 블랙 색상입니다. 블랙과 화이트의 체크 패턴과 데님 팬츠의 조합, 요거 은근히 괜찮더라고요. 확실히 활용도가 좋은 게 이렇게 워싱감이 있는 자켓 어떠신가요? 내추럴 트윈 워시드 맥시 데님 팬츠 빈티지 브라운 색상입니다. 와이드 실루엣 빈티지 무드, 전면부 원턱 디테일로 풍성한 실루엣, 브라운 톤의 워싱 자켓과 한 톤으로 코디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거리를 걸을 때 어? 저 사람 옷을 어떻게 입었을까 관찰을 정말 많이 하는 편이긴 해요. 단순한 톤보다는 이렇게 살짝의 디테일의 셔츠가 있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워시드 와이드 치노 팬츠 베이지 색상입니다. 이번 알리스의 회심의 아이템이라고도 할 수 있는 바이오 워싱과 소프트 워싱으로 내추럴한 컬러감, 색감도 색감이지만 핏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일 단순하게 브이넥 니트 특히 다크 그레이와의 색감, 저는 엑스라지 사이즈를 입었는데도 막 엄청 크고 엄청 와이드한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적당한 선에서 핏이 딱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단순하게 스웨이드 자켓도 매치해보시면 좋고, 카키 색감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보통 카키 톤의 chino 팬츠는 아메카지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데 핏 때문인지 블레이저와의 미니멀한 조합도 좋았고, 블랙 색상은 윤기감이 있는 블레이저와의 블랙 셔츠 시크하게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확실히 chino 팬츠가 주는 그 매끈함이 저는 섹시함하고 같이 이어지는데 그 부분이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화이트 색상은 조금 더 봄스럽게 코디를 해봤어요. 화이트 팬츠가 남성분들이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기장감이나 와이드함에서 적당한 핏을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관리 부분에서 전혀 부담스러운 부분은 없었고, 셔츠도 밝은 그레이, 아우터도 베이지한 블레이저로 드레시하게 한번 코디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알리스의 이십오 에스피 제품들을 쭉 보면서 또 다양한 봄 코디를 좀 추천을 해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봤습니다. 오늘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편집을 하면서 진짜 건져갈 만한 봄 코디가 진짜 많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오늘 추천 아이템 이월 구일부터 이월 십오일 추가 할인 쿠폰 십오 퍼센트도 가지고 왔으니까 좋은 쇼핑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도 같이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또 마음에 드는 코디 또 태그를 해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이번 알리스의 신상 키링 제품 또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